아우. 근데 진짜 우리 집에 이제 수탉을 안 키울 거라서 내 인생 마지막 닭똥집회 먹방이야. 이거는 안 찍을 수가 없어. 마지막인데. 아, 썸네일 사진을 찍으려면 핸드폰을 또 내가 다시 갖다 와야 되는데, 아이, 귀찮아. 그냥 이렇게 찍자. 어이씨, 아껴 먹어야 되는데, 씨. 한 점 한 점 소중하게. 짠. 아, 미쳤다, 씨. 어떡하냐? 아, 엉덩이 싫어. 아. 내가 다른 사람들 먹방하는 거 유튜브 봤는데 되게 친절하더라. 전 초장을 안 좋아하는데 초장파 분들을 위해서 초장을 찍어서 먹어드릴게 이러는데, 헉? 배려. 그래서 나도 초장파가 아닌데 초장을 찍어서 이렇게. 맛있다.
아, 오늘은 이것도 맛있네. 더 갖고 올걸. 아. 야, 닭가슴살 초장에 먹으니까 개맛있다. 아, 엉덩이 싫어. 이렇게. 어, 개맛있어. 헉! 맛있어. 헉! 응? 오늘 이 부분이 되게 맛있네? 오이씨. 아껴 먹자. 안 되겠다. 아, 내 팔자, 씨. 닭똥집도 맘대로 못 먹는데, 팔자. 핸드폰 저장 시간이 삼십 초도 안 남았어, 씨. 준비성 더럽게 없어. 어쩔 수 없지, 뭐. 끄고 먹어야지. 엉덩이도 차가워. 치질 걸릴 것 같은데, 씨. 이건 나한테 사치야. 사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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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치! 반띵. 아우, 좋아.